안녕하세요, 간단맨입니다. 오늘은 한번 배워두면 캠핑이나 일상생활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초간단 올가미 매듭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자, 끈을 준비하고, 올가미 매듭은, 일반 매듭은 매듭이 한번 맺어지면 더 이상 여기 움직이지, 이 고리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게 일반 매듭입니다. 반면에 올가미 매듭은 고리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크기 조절이 가능한 매듭이 올가미 매듭이죠. 여러모로 일상에서 또는 캠핑에서 많이 사용될 매듭이니 이번 기회에 아주 간단하게 잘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간단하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끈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. 이 끝나는 지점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끝나는 선이 바깥쪽으로 오게 해서 왼손에 이렇게 걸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펼칩니다. 그 상태에서 뻗은 손가락을 한 번, 두 번 감습니다. 네, 간단하죠? 손가락을 접고 한 번, 두 번 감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손가락을 뺍니다. 손가락을 빼고 이 긴 줄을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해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뽑아냅니다. 그리고 이 바깥줄을 싹 잡아당기면 튼튼하게 고정이 되면서 올가미 매듭이 끝이 납니다. 자, 아까는 안 움직였지만 지금은 이렇게 당겨 보시면 원하는 대로 올가미가 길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원하는 기둥이나 그런 곳에 고정을 시킨 다음에 긴 줄을 잡아당기면 이런 식으로 매듭이 고정이 되는 올가미 매듭입니다. 이 매듭의 장점은 푸는 것도 아주 간단하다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 매듭을 잡고 이 긴 줄을 그냥 쭉 잡아당기면 풀려 나옵니다. 아주 간단하죠? 말씀드렸듯이 초간단 올가미 매듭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끝나는 줄이 바깥쪽으로 오도록, 손등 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손가락을 접고 한 번, 두 번 감습니다. 그리고 손가락을 빼고 그 뺀 손가락 방향으로 다시 집어넣고 당깁니다. 끝입니다. 이러면 올가미 매듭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? 풀 때는 당기면 됩니다. 굉장히 지금은 천천히 했는데 실생활에서 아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감고 손가락 빼서 집어넣으면 끝입니다. 초간단 올가미 매듭이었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두루두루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간단맨이었습니다.